예. 그러면 지금부터 녹화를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C 코드 잡으시고요. 자, 너는 내 운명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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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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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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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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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대는 sunshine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sunshine 나만 믿어요. 행복하게 해줄게요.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랑 끝까지 그대 지켜줄게요. 영원히 영원히 함께해요. 자, 조금 전보다 조금 낫죠? 예, 이렇게 반복을 하면 조금 조금씩 나아집니다. 예. 자, 다시 한번 반복해 보세요. 다시 한번. 예. 준비하시고, 자, C 코드 잡고요. 자, 이 8비트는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익혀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주법은 이 모든 가요의 한 80% 정도가 다 이 8비트로 연주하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주법이고, 이제 이 주법을 가지고 여러 가지 변형이 막 일어납니다. 그래서 쪼개는 이제 리듬을 쪼갠다 그러거든요. 좀 더 복잡한 이제 리듬으로 이제 변형되는 가장 기본적인 리듬이기 때문에 이 리듬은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잘 익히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코드 잡고요. 자, 준비하시고, 자, 시작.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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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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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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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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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그대는 sunshine 나만의 햇살, 힘들고 지친 날 감싸줘요. 그대 말 못해도 알 수 있어요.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그대는 sunshine 나만 믿어요. 행복하게 해줄게요. 변하지 않는 우리의 사랑 끝까지 그대 지켜줄게요.
영원히 함께해요. 야, 잘하셨습니다. 야, 너무너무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소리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들립니다. 아름답게 들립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자, 예. 자, 이번에는, 자, 이 너무 C 코드에만 머물 수가 없고, 자, 이번에는 이제 다른 장조를 또 하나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C 장조 다음에 우리가 할 장조는 G 장조입니다. G 장조. G 장조. 그죠? 자, 두 번째. 그죠? 그 C 다음에 D인데 왜 G를 하느냐? G 장조에 C 코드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코드가 좀 있는 게 아무래도 배우기가 낫겠죠. 그래서 G 장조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이거를 두 번째 종이를 준비해 주십시오. G 장조는 이 4페이지로 되어 있는 4페이지로 예, 과수원길이 있는 G 장조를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G장조 코드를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니까 코드표 있죠. 코드표 나눠드렸죠. 그래서 코드표도 옆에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G 코드하고 D7 코드를 우리가 익혀야 됩니다.
신부님 과수원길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응?
저는 안 받았는데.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네.
안 받았어요?
길
아,
저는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런 이게 우리가 만나면 드리는데 이게 줌을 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G보다 그러면 D는 받았어요. D?
D 뭐지?
D.
D 없어요.
D요?
D도 없어요?
네.
아이고, 큰일 났네.
마지막에.
그러면 다른 방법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 화면 공유를 통해 가지고 화면 보고 해야 되겠다, 그죠? 뭐 지금은 제가 그러면 악보를 제가 띄워 가지고 화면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네.
뭐 오늘 어쩔 수 없네요, 그죠? 지금 아니면 어차피 제가 보내드려도 그걸 출력을 할 수가 없잖아, 그죠? 그러면 제가 어쩔 수 없이 화면 공유를 좀 할게요. 자, 그러면 보자.
네.
예, 지금 갤리 사진 바로 가기 잠깐만요. 음악 창고가 이건가? 자, 뮤직 우쿨렐레. 자, 우쿨렐레. 저 화공악보, 화공악보인가? 이 없네. 잠깐만요. 악보 여기 있다. 악보 여기 있고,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우쿨 수업 여기 있는가?
자, 이걸로 하면 되겠다. 그래서 이게 B가 보이나? 공유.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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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제가 요거 끝나고 나서 우리 거기로 꼭 보내드릴게요. 예.
네.
자, 그러면 요 화면 공유하면 되겠다. 자, 잠깐만요. 화면 공유를 해서 자, 예. 하고 화면 공유. 화면 공유 됐다. 이거 화면. 음? 예. 아이고, 뭐가 됐다. 혹시 요거 보이시나요? 화면 보이시나요?
네.
또 이상한 화면 공유를 하면 자꾸 밑으로 내려가네. 자, 쭉 올려서. 아, 혹시 보이나요?
네.
가수원길 보이나요?
네.
보이죠? 아, 다행이다. 오, 예. 다행입니다. 아이고, 성공했어요. 예. 자, 그러면, 자, 코드 익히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드 익히기. 자, G 코드. G 코드는 여러분들이 그 악보 이렇게, 악보가 아니죠. 코드표를 좀 이렇게 봐주세요. 코드표를 좀 봐주시고. 자, G 장조니까, 그죠? G 코드. G 코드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잡는 겁니다. 이렇게. 예, 역삼각형으로 잡는 거예요. 역삼각형으로.
1번.
네. 이 분명히 또 이거 보면요. 제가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분명히 거꾸로 잡는 분 계세요. 예. <laughs> 자, G 코드. 예. 이 줌 수업은 이게 단점이에요. 이렇게 옆에 있으면 좀 보고 이렇게 좀 손 이렇게 잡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악보도 나눠 드릴 수 있는데 줌은 또 그게 또 단점이에요. 예. 자, G 코드, G 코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G 코드.
2번, 2, 1번, 1번.
네. 자, G 코드 다 잡았습니까? 한번 소리 한번 내볼까요? 이런 소리가 납니다. G 코드입니다. G 코드. 도로롱 이런 소리가 납니다. 도로롱.
1번, 2번.
자, 손 떼시고요. 자, 다시 한번 G 코드 잡아봅니다. G 코드. 자, 코드 잡을 때 자꾸 이렇게 잡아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게 기억을 해야 돼요. 이 G 코드 이렇게.
2번이 제일 밑에.
자, G 코드 잡고 또 소리를 또 내어봅니다. 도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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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롱.
2번, 2번,
자, 또 손 떼시고, 손 떼시고. 자, 다시 G 코드 잡습니다. 자, 소리 내봅니다.
2번, 2번,
자, 다시 손 뗍니다. 자, 다시 G 코드 소리 내봅니다. 자, 반복을 하는 이유는 코드 모양을 익히시라는 겁니다. 예, 손이 이렇게 기억할 수 있도록. 예. 자, G 코드. 예.
2번.
박영희 자매님의 손톱을 입에 물고 있다는 얘기는 코드가 뭔지를 잘 모른다는 <laughs> 얘기예요. 지금 그죠? 이게 맞나 하면서 막
저 코드 안 배워가지고 잘 몰라요.
네. 그래요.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이고 참. 근데 여기 있는 분들이 대부분 비슷한 처지예요. 지금 코드를 이렇게 예, 이게 보고 이렇게 이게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 네.
G 코드. 예.
3번. 3번? 아, 됐다.
아, 이제 된 것 같아요.
네. 이 소리.
아, 성공하셨네. 아유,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대단하십니다. 아유, 예, 성공하셨어요. 예, G 코드입니다. G 코드. 예. 자, 그 다음에 C 코드는 우리 기억나시죠? C 코드. C 코드는 우리 가장 많이 친 코드잖아요. 그죠? C 코드. 자, 그 다음에 오늘 하나 더 배울 코드가 D7 코드 배워야 됩니다. D7. 예. 자, 발음이 안 좋은데요.
D,
A, B, C, D 할 때 D입니다. D.
D.
D7 코드. D7 코드. 자, 이렇게 코드표를 보면 두 개만 잡는 거죠. 이렇게. 4번 줄 2번 플랫, 2번 줄 2번 플랫, 이렇게 두 개만 잡는 겁니다. 이게 D7, D7. D7 코드. D7. 자, 4번 줄 2번 플랫, 2번 줄 2번 플랫. D7 코드입니다. 자, 잡으시고, 예, 우리 비안네 자매님은 거꾸로 잡으신 것 같은데 잘 잡았나요?
어떻게 하는 거지?
예, 예. 4번 줄, 4번 줄 2번 플랫, 2번 줄 2번 플랫. 그죠? 4번 줄이 뭐냐 하면 거기 맨 밑에 줄이 1번 줄이고 여기 저기 이제 얼굴로 치면요. 그죠? 얼굴에서 가장 먼 줄이 1번 줄이고 얼굴에서 가장 가까운 줄이 4번 줄이에요.
음.
그죠? 예.
1번 줄. 네.
얼굴에서 가장 가까운 줄이 4번 줄, 가장 먼 줄이 1번 줄이에요. 그러니까 4번 줄 2번 플랫, 2번 줄 2번 플랫을 잡으셔야 돼요. 예.
4번 줄, 2번 플랫.
네네네. 이기옥 자매님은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예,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서 보니까. 예. 다른 분들은 얼굴이 안 나와서 제가 얼굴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화면이 작아져서 그런지 다 안 나옵니다.
음,
그래서 다 안 보이고 있어서 제가 뭐 확인할 방법이 없는데 이게 다른, 이걸 옆으로 돌려, 이렇게 하면 되겠다.
2번 줄,
자, 그러면 다 나오나? 나올라나? 이렇게 돌리면 되는구나. 어이구, 어이구, 그렇죠. 예. 예.
4번 줄, 2번 플랫,
그죠? 2번 플랫. 네.
플랫,
예.
이렇게?
네.
네.
우리 정상옥 자매님은 코드가 안 보여가지고 얼굴만 나와가지고 코드를 잘 잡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네.
안에서 김지영 안에서 자매님도 얼굴만 나오고 있고, 예. 자꾸 그거 잡은 걸 안 보여주시니까 제가 잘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그렇죠. 예, 예. 예. 안에서 자매는 맞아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예. 홍성란 자매님도 예, 얼굴만 자신이 있으신가 봐. 얼굴만 내밀고 계시네요. 그죠? 예. 아, 예. 자랑할 게 얼굴밖에 없죠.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그러면, 자, 됐다고 치고, 그죠? 자, 이게 D7 코드입니다. 자, 다시 G 코드 잡고요.
음, 어떤
소리 내봅니다. G 코드. 그 다음에 C 코드 소리 내봅니다.
거? 뭐, 보여줘야 되는 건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D7 코드 소리 내봅니다.
세븐,
좋습니다. 다시 G 코드 소리 내봅니다. 다시 C 코드.
음,
자, 다시 D7 하나, 둘, 셋. 다시 G 코드 하나, 둘, 셋.
1, 세븐,
자, 이게 처음에 코드 익힐 때는 어쩔 수 없이 오프라인으로 해야 되겠다, 그죠? 우리 이렇게 줌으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바르게 잡았는지 틀리게 잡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아, 이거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코드를 처음 배울 때는 모여서 좀 하고 다른 때는 다른 때는 줌으로 하고 그래야 되겠다, 그죠?
만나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코드를 새로 배울 때는 만나서 하고, 그죠?
네.
그래야 되겠다, 그죠?
네.
예. 자, 다시, 예.
뭔지 모르겠.
자, 다시 G 코드 이렇게, 예, 잡으시고요.
코드.
다시 C 코드,
코드와.
그 다음에 D7, 다시 C 코드, 다시 C 코드, 자, 다시 D7, 다시 G 코드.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제 코드 왈츠 리듬을 치면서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왈츠 리듬, 그죠? 자, 쿵작짝, 쿵작. 자, 기억나시죠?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G 코드입니다. G 코드. 자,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자, C 코드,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자, D7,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뭐가 더
자, G 코드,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자, C 코드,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D7, 쿵작, 짝, 쿵작, 짝, 쿵작, 짝. G 코드, 쿵작, 짝, 쿵작, 자, 오늘은 가만히 보니까 화면 공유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오늘 코드 익히다 끝날 것 같아. <laughs> 노래는 부르지도 못하고 그냥 코드 익히다 끝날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다시 화면을 원점으로 돌리겠습니다. 원점으로 돌려서 코드라도 제대로 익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G 코드 잡으시고요. 자, 이 모양입니다. 이 모양, 그죠? 자, 잘 보입니까? 자, 금지를 가지고, 그죠?
또
2번 줄,
2번.
2번 프렛, 그죠? 중지를 가지고 1번 줄 2번 프렛, 예, 약지를 가지고 2번 줄 3번 프렛, 이렇게 이게 G 코드입니다. G 코드, G 코드. C 코드는 하나만 잡는 거 있죠. 하나만 잡는 거 우리 잘 아시는 거. D7은 두 개만 잡는 겁니다. 이렇게 4번 줄 2번 프렛, 2번 줄 2번 프렛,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거나 뭐 그건 편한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D7 코드입니다. D7 코드. 그래서 G, C, D7,
음,
G, C, D7.
이거 어떻게 맞지? 음,
요 모양을 사실은 눈으로 안 보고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음,
이렇게 지금은 우리가 눈을 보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눈으로 안 보고도 잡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눈으로 악보를 보면서 연습을 할 수 있죠. 안 그러면 악보를 보려 이 코드를 보려 되게 헷갈립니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